일단 다 해봐, 하나씩.
지금아, 여기 총도 있어.
어? 아빠 여기!
총도 있어.
이지음.
공룡?
지금 아빠 봐봐, 아빠 봐봐. 지금아, 그거 뭐야?
공룡.
공룡? 왜 사줬어, 아빠가 이거?
어린이날.
지금아, 이거 왜 사줬어?
이점이 좋아하니까.
아니지.
<laughs> 어린이날이라 사준 거야. 지금 좋아?
좋아.
얼만큼 좋아?
열만큼.
열만큼?
응.
<laughs> 시작. 자, 오늘은 뭐 할 겁니까?
피를 새는다.
뭐라고?
피를 흘린다.
응?
피를 흘린다.
어? 언박싱 아니야?
아, 피를 해야 합니다.
네, 얼른 꺼내보세요.
자, 짜잔.
나단이요.
이거는 뭔가요?
나단이요. 공룡.
무슨 공룡?
지켜줘. 지금 꺼내고 있는데요?
아, 자, 지금 가자 언박싱.
뭐 하는 거죠? 으이요. 으이요. 여기도 테이프가 있던다.
와, 대박이지.
뒤에서 풀어야 돼, 뒤에서.
지마, 지마, 안돼, 안돼, 안돼.
지마 종이 뒤.
뜯어져, 뜯어져.
야, 됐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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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와.
근데 이것도 벗겨도 돼요.
응, 형한테 벗겨주라 그래.
형이 줘봐, 형이 바꿔줄게.
뭐야?
응.
이 조종기 좀 펴줘.
어? 어? 어?
왜?
드라이버로 고정이 돼 있는데?
아, 진짜? 그럼 빼줄게. 알았어. 여기서 끝.
오예! 가고
아니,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서서 말해봐. 자, 어떤 기능이 있습니까?
앞에 가고요. 들어가고요.
한번 보여주세요.
멈추, 네! 있던다. 이거
이게 앞으로 간 거고,
이거 봐봤는데요.
뒤로 오고 있어?
앞으로 가는 거? 뒤로 가는 거.
우와, 진짜 멋있잖아.
지마.
자, 한 번 더 해봐.
잠깐만, 근데 이거 지미 생일 선물 겸 어린이날 선물이야?
아이, 정말!
알았지? 많이 많이 갖고 놀아.
진짜 멋지다.
이름이 뭐야, 근데?
지켜줬던가?
그래?